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윤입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동영상에 따르면 지난 10월 14일 베이징 시안먼 거리 국무원 사무국 입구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시안먼 거리의 동쪽 입구는 푸유 북쪽 입구와 연결되어 있으며 이 구간 부근은 중공 최고 권력이 있는 곳입니다. 행인들이 촬영한 동영상에 따르면 사고 차량은 검은색 혼다 승용차로 차량 부근에서 연기가 자욱하고 가드레일이 넘어지고 차량은 앞부분이 산산조각이 날 정도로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 명의 행인이 사고 차량을 옮겼습니다. 차 밑에는 자전거 한 대가 부딪혀 찌그러져 있고 한 남성이 의식을 잃었으며 그 옆에는 한 여성이 아빠라고 외치며 남성의 몸을 흔들었습니다. 현장에는 여러 명의 경찰과 보안요원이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한 여경은 촬영 중지, 촬영 중지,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지나가는 행인들이 사진을 찍지 못하게 했습니다. 위의 영상은 X 플랫폼으로 리트윗되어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반 교통사고가 아니었다는 의혹이 잇따라 제기되면서 정말 일반 사고였다면 사복 차림의 경찰이 많지 않았을 것이라며 경찰은 군중들에게 비켜달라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앞서 언급한 교통사고 발생 바로 전에 주중 이스라엘 대사관 외교관이 베이징 거리에서 암살당했는데 현재 팔레스타인은 무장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대규모로 공격해 전 세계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지만 중공 당국은 이를 조용히 처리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